오늘도 이 귀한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여러분들, 이곳에 있는 분들과 또 각자의 위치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이 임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창세기 11장 말씀을 여러분과 살펴봅니다. 창세기 11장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바벨탑 사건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오늘은 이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바벨탑을 만들 때 무엇을 사용하여 만들었는가, 이 부분을 좀 살펴보면서 관련된 영적인 깨달음들을 여러분과 한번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바벨탑을 만들 때 무엇을 사용해 만들었는가, 거기에 대해서 자, 오늘 본문 3절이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뭘 만들었다고 말하죠? 벽돌을 만들었다고 말합니다. 벽돌을 만들고 구워서 그것으로 건물을 올릴 수 있는 문명이 발달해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런데 또 하나 사용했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역청입니다. 역청을 이용해서 벽돌과 벽돌을 이어가며 건축물을 쌓아갔던 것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역청을 사용했던 적이 또 있었습니다. 우리가 살펴봤던 창세기 스토리에 나와요. 언제일까요? 역청을 또 사용했던 적이 있었어요. 자, 제가 답을 드릴게요. 언제 역청을 또 사용했느냐? 자, 창세기 6장 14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을 만들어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자, 언제 역청을 사용했습니까? 노아의 방주를 만들 때 역청을 사용했어요. 노아의 방주를 만들 때 방주를 만드는 방법을 누가 설명해 주셨죠? 하나님께서 설명해 주셨어요. 다시 말해서 이 역청이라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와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안전과 우리의 복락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주신 것이 바로 역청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지금 그것으로 무엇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신 것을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에 사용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벽돌과 역청을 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탑을 쌓을 수 있어요. 하지만 반대로 벽돌과 역청을 가지고 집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예배할 곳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집을 짓고 교회를 세울 수가 있습니다. SNS나 영화나 드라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좋은 툴을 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에 사용할 수도 있어요. 반대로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사람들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일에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선한 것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람들의 영혼을 살리는 일에 사용하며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세상 가운데 영광 받으시고 온 땅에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것들이 가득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4장 4절 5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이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은사와 시간과 문화와 기술과 과학과 지혜와 영향력, 이 모든 것들이 있어요. 이 모든 것들을 기도와 말씀으로 해석해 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고 사람들의 영혼이 세워져가는 그 귀한 일들에 여러분의 귀한 것들을 사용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사람들의 영혼을 세우는 일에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에 드러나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할 때에 응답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오늘 하루 승리하게 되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역청을 가지고 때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주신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들의 영혼을 세워가며 주님이 원하시는 뜻을 우리의 삶 가운데 마음껏 이루어드리는 귀한 삶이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주님의 자녀들 소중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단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드려진 모든 것들 주님 보좌 앞에 상달되게 하셔서 가장 아름답고 가장 좋은 것들로 하나님의 때에, 정확한 때에 각자의 삶에 응답으로 임하여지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각 가정을 보살피시고 건강하게 하시며 마음의 평안함과 기쁨을 주시고 재정의 축복을 더하시며 모든 관계들이 풀려지게 하시고 기적이 필요한 부분들에 하나님의 기적이 임하여져서 놀라운 회복과 축복과 은혜의 역사가 각자의 삶 가운데 충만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영혼 축제를 잘 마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한마음 축제를 통해서 주님께서 많은 영혼들을 교회에 보내주셨습니다. 이른 양들, 새로운 영혼들, 지역사회 주민들 80여 명의 귀한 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분들 주님께서 기억해 주시어서 교회에서 경험했던 좋은 기억들이 이제 예배로 이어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그리하여 함께 예배하며 함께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귀한 천국잔치에 함께 참여하는 귀한 영혼들이 되도록 한 영혼도 빠짐없이 다 주님 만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나라를 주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악법들이 제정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귀한 정체성 안에서 하나님을 건강하게 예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다음 세대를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어린 시절부터 주님께서 주신 올바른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건강하게 사용해내며 건강한 환경 가운데에서 건강한 나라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가는 귀한 아이들이 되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이를 위하여 위정자들과 이 나라를 붙잡아 주시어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귀한 나라가 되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드려진 귀한 예물들이 있습니다. 그 예물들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